특성화고 전문교육기관 이루다교육진로연구소 김홍기 소장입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과 대학 진학을 위한 컨설팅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성화고 학생들만을 위한 다양한 컨설팅 프로그램 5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고2, 예비 고3 학생들을 위한 pre 컨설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고3이 되어 수시 지원을 하기에 앞서서 본인의 학생부 성적과 비교과를 바탕으로 희망 대학, 지원 가능한 대학들을 추천해주고 그 대학에 갈 수 있는 방법들을 로드맵으로 제시해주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둘째, 수시 지원, 정시 지원하는 학생들을 위한 대학 진학 컨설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특성화고 학생들의 경우에 일반고 학생들에 비해서 특성화고 특별전형이라는 별도의 전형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성화고 학생들은 좀 더 전문적이고 특별한 컨설팅이 필요한데요. 저희 이루다 교육에서는 수년간 학생들을 컨설팅해온 포트폴리오와 합격 자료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체계적인 합격 가능 대학을 예측해주고 로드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셋째, 특성화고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들을 위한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로적성 검사를 바탕으로 해서 본인의 성격과 직업 가치관 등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먼저 하고 그 다음 취업에 필요한 자기소개서와 면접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컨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넷째, 예비 고1, 예비 고2 학생들을 위한 진로적성 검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은 본인의 전공이란 것을 가지고 있지만 정확하고 구체적인 직업 선택을 위해서 성격, 직업 흥미, 다중지능, 직업 가치관이라는 네 가지 주요 진로 적성을 검사하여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학생의 직무와 직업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다섯째, 인기 있는 특성화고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예비고1 학생들을 위한 특성화고 특별전형 컨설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산 소재 경경상과학고처럼 이 중학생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특성화고가 여러 곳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화고 같은 경우에는 입학부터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특별전형에 필요한 자기소개서, 코칭, 면접 대비 등을 통해 원하는 특성화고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컨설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루다 진로연구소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체계적인 컨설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재 지역의 학생들은 본사나 인근 캠퍼스에서 수시로 컨설팅을 받을 수 있지만 지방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컨설팅을 받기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컨설팅을 받을 수 있도록 화상 컨설팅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화상 컨설팅 프로그램에도 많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수시 지원이 9월 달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이전에라도 본인의 지원 가능한 대학을 먼저 예측하고 학업 계획을 준비하고 싶은 학생들은 이루다 교육 컨설팅 프로그램에 언제라도 문의 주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